안쪽으로 돌면은 오케이, 보라색 먹어줬고. 어, 이번에 각 나왔는데? 어? 일 등 됐다! 보시죠 여러분들. 이렇게 하면은 안쪽부터 해가지고 하면 이렇게 사십 개가 완전 가볍게 먹어진다. 이런 식으로 이게 처음에 한 방에 죽이는 게 오히려 중요합니다. 안 그러면은 중간 반반 나눠가지고 하다 보면은 이동 속도가 달리기가 느리게 달려가지고 안 되니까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하시면은 뭐 사십 개 먹는 거 너무 쉽기 때문에 이러한 방식으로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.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 도움 되셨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뭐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. 감사합니다.